우리가 쓰레기를 버릴 때 쓰레기를 버리더라도 버려진 쓰레기 중에서 재활용이 가능한 쓰레기는 분리수거라는 것을 하여 다시 우리 생활에 이용할 수가 있죠. 이런 분리수거는 오줌이 만들어지는 과정에서도 일어납니다. 이런 배설계에서 오줌이 만들어질 때 어떤 재활용이 일어나고 있는지 한번 배워보고자 합니다. 오줌이 만들어지는 곳은 이곳 콩팥이었습니다. 여기 빨간색 혈관으로 표시된 콩팥 동맥으로 들어온 혈액은 혈액 속에 있는 쓰레기들, 즉 노폐물들이 콩팥으로 걸러진 후 파란색으로 표시된 혈관인 콩팥 정맥을 타고 깨끗해진 상태로 우리 몸으로 돌아가게 됩니다. 그래서 이런 콩팥을 하나의 정수기라고 선생님이 비유를 했었습니다. 이런 하나의 큰 정수기인 콩팥 속에는 더 작은 정수기들이 수백만 개가 있습니다. 이 더 작은 정수기를 바로 네프론이라고 지난 시간에 배운 적이 있습니다. 이 정수기 속에 더 작은 정수기인 네프론들이 오줌을 만드는 녀석들이죠. 오늘은 이 네프론에서 오줌이 어떻게 생성되는지를 더 자세하게 알아보고자 합니다. 자, 여기 왼쪽에 좀 서투르게 그린 그림이지만 이 그림은 오른쪽에 있는 네프론의 모습을 조금 간단하게 표현해 놓은 것입니다. 그림을 너무 못 그려서 알아보기 힘들 수도 있으니 하나씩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네프론에서 혈관이 모이게 되어서 둥그렇게 만들어지는 곳을 사구체라고 한다 했죠. 자, 여기 선생님이 그린 곳에서 사구체는 여기 이곳입니다. 콩팥 동맥으로 들어온 혈액이 이 사구체를 거치는 것이죠. 자, 다시 원래 네프론 사진에서 사구체를 둘러싸고 있는 이 주머니, 이 주머니를 보먼 주머니라 하였습니다. 자, 선생님이 그린 네프론에서 보먼 주머니는 이곳입니다. 자, 다시 원래 그림으로 돌아와서 보먼 주머니와 연결된 이 길다란 관이 바로 세뇨관입니다. 선생님이 그린 네프론에서는 보먼 주머니 밑에 있는 이 관을 세뇨관이라고 하겠습니다. 자, 조금 그림이 이해가 되셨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림을 정리해보면 콩팥 동맥으로 들어온 혈액이 사구체를 거치고 깨끗해진 상태로 콩팥 정맥으로 다시 나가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 몸속 혈액에는 물, 포도당, 아미노산, 요소, 단백질 등 여러가지 영양소나 노폐물들이 녹아 있습니다. 이런 혈액이 네프론으로 들어와서 흘러가 사구체로 도달하게 됩니다. 사구체에 도착한 영양소와 노폐물들은 크기가 작은 물, 포도당, 아미노산, 요소는 보먼 주머니로 이동하지만 크기가 큰 단백질은 이동하지 못합니다. 이것은 마치 필터 같은 건데 이 그림과 같이 크기가 큰 먼지는 못 지나가지만 크기가 작은 먼지가 지나가는 이런 필터처럼 사구체에서도 크기가 큰 단백질은 통과하지 못하고 크기가 작은 녀석들만 통과할 수가 있죠. 이 과정을 여과라고 합니다. 여과 과정을 통해 물, 요소, 포도당, 아미노산은 걸러지게 되죠. 자, 하지만 이대로 이것들이 오줌이 되어서 나가버리면 실제로 우리 몸에 필요한 물이나 포도당이나 아미노산들도 버리게 되는 일들이 일어나죠. 그래서 앞에 말했듯이 분리수거가 필요한 것입니다. 보먼 주머니로 이동한 우리 몸에 필요한 영양소들은 오줌으로 나가지 않고 다시 혈액으로 돌아오게 됩니다. 이 과정을 재흡수라고 합니다. 재흡수는 우리 몸에 필요한 영양소들을 다시 우리 혈액 속으로 가져오는 과정을 말하는 것이죠. 이 재흡수 과정에서 우리 몸에 필요하지 않은 노폐물인 바로 이 요소는 재흡수되지 않고 그대로 세뇨관을 통해 오줌으로 나가게 되는 것입니다. 자, 하지만 이런 재흡수만 일어나는 것이 아니라 아직 혈액 속에 숨어있던 이런 요소들을 세뇨관으로 이동시키게 되는데 이 과정을 분비라고 합니다. 즉 세뇨관과 혈관 사이에서 재흡수와 분비가 일어나면서 필요한 영양소는 다시 가져오고 필요 없는 노폐물을 버리는 분리수거가 일어나는 것이죠. 그래서 네프론에서는 총 세 가지 과정으로 오줌이 생성됩니다. 첫 번째, 여과. 여과는 물, 포도당, 아미노산, 요소, 무기염류 같은 크기가 작은 녀석들이 보먼 주머니로 이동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 재흡수는 세뇨관에서 우리 몸에 필요한 물, 포도당, 아미노산, 무기염류 같은 우리 몸에 필요한 영양소들을 혈액 속으로 돌려보내는 과정입니다. 마지막 분비는 아직 여과되지 않고 혈액 속에 남아있던 노폐물이 다시 세뇨관으로 이동하여 혈액을 완전히 깨끗하게 만드는 과정이죠.